굴러가요. 아, 말도 안 돼! 미친 것 같기는 한데. 어허. 오, 뭐 한 거야? 와, 나 진짜 뭐 한 거야? 와, 나 진짜 완전 바보처럼 했는데? 여기 사람 있다. 또 간다. 에이전시에 사람 따마는 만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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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났다. 오. 근데 드론건이 없어? 이게 어찌 된 일이여. 드론건이 없다니. 이게 무슨 소리여. 드론건이 없다니. 굴러가요. 아, 말도 안 돼! 아, 말도 안 돼! 이게 게임이냐? 와, 미쳤다. 이게 게임이냐? 우와, 말도 안 돼. 어, you don't. Oh, no.
Oh my god, no shotgun? No, it is it is not fair. I don't have shotgun, so I have to 운영 a very high ground in on very high ground. 아, 엥? 어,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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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Oh no.
Nope. Nope.
Oh my god, I'm dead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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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, 한 대야. 아, 이런. 나 진 거 같다. 미스님 안녕하세요. 엘론조님 안녕하세요. 어, 나 진 거 같아.
오케이! 아, shotgun 없이 일 등 했다. 아, 와, 얼마만이야. 와, 와, 일 등 진짜 오랜만에 한다. 아니, 이거 shotgun을 왜 뽑아가지고 왜 고생을 하게 만드냐고요. 아니, 이걸로 나 황금 펌프 버렸다니까? 황금 펌프 버렸어요. 아, 진짜.